할렐루야. 아, 지난번까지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삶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리스도인이 그, 그리스도인으로서 생명의 경험, 곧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실제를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살 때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보다도 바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살기 위한 이런 믿음의 정말 투쟁이라고 할까요? 참 이런 것에 힘을 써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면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어떤 그 생명의 맛을 누리고 살지 못한다면 그 뭐 종교인이지 무엇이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 우리의 그 생애를 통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실제를 누리는 우리 주님의 귀한 은혜의 손길을 누리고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베드로 전서와 계속 이제 베드로 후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말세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경고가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에게만 주시는 그런 믿음의 교훈이 아니요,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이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참 이 교훈으로 더욱 우리의 신앙이 성장이 되어 가지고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주와 함께하는 귀한 은혜로운 삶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베드로전서 일 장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베드로전서는 아, 베드로가 실라라고 불리는 그 실루아노가 있습니다. 실루아노의 그 도움을 받아서 기록된 서신이 바로 베드로전서입니다. 실라는 사도행전에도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초창기부터 베드로를 비롯해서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복음 전파에 사용을 받고 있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베드로전서를 기록할 당시는 로마의 황제 네로가 통치하던 시기였습니다. 이때는 기독교인에 대한 엄청난 핍박과 박해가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베드로는 바로 그런 시기에 사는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바로 에이디 육십 년경 이 서신을 보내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믿음에서 흔들지 않도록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서신의 그 기록 목적은 박해받는 성도들을 위한 위로와 격려입니다. 베드로 전서의 주요 내용은 산소망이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의 능력을 힘입어 더욱 신령해지고, 여기서 신령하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성령의 가르침과 감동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는 것을 가리키고 있죠. 세상에서 그 무속에 속해 있는 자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어, 어느 무당은 신령하다고, 어느 보살은 신령하다고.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 무당이나 귀신이, 아, 그 무당이나 보살이 그들을 붙들고 있는 귀신, 귀신에 의해서 사용받고 있다는 그것을 얘기해주고 있고, 귀신의 마음을 가지고 귀신의 생각을 가지고 쪽집게처럼 좀 그렇게 에, 정말 보여주고 나타난다 해서 좀 신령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기독교에서 신령하다는 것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에도 가르치고 있지만 성령의 가르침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는 것, 이것을 바로 신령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산소망인, 산소망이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능력을 힘입어서 더욱 신령해지고 성령의 감동과 가르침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마음으로 순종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서 말세를 사는 성도로서 깨어 근신하며 주님의 재림을 맞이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기원하고 이 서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경계이며 당시 네로 못지않게 여러 가지로 핍박하며 신앙의 순전함을, 그또 우리의 그 믿음을 파괴하려는 세상적, 문화적, 인본주의적인 가치의 집요한 공격에 대한 신앙의 그 대처이며 교훈이기도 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부르심을 받은 주님의 제자이며 사도입니다. 베드로의 사도로서의 권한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제기할 사람이, 문제를 제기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는 친히 예수님으로부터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메신저로서 주님의 선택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는 예수님 승천 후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강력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성령의 인도하심과 충만한 은혜 속에서 복음을 전파하며 교회를 돌보고 세우는 일에 사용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이때를 시작으로 해서 예루살렘에서부터 복음의 불길이 타오르기 시작했고요. 전 세계의 복음이 확산되어 소아시아와 동유럽, 로마까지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네로라는 로마 황제가 집권하기 시작하면서 기독교인들에 대한 핍박과 이 박해가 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황제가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던 이런 시기에 황제 위에 어떤 세력이 있다는 이것은 그냥 놔둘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황제보다 높은 사람은 없다 이거죠. 로마 대화재 이후 네로는 그 화재의 배후가 바로 기독교인들이라고 지목을 하면서 대대적인 기독교인 말살 정책을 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자기의 잘못을 가리기 위해서 기독교인들에게 그 죄를 덮어씌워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기 시작한 것이죠. 당시 중동과 북아프리카, 소아시아, 동유럽, 서유럽을 제패하고 있던 로마는 곳곳에서 기독교인들을 색출하기 위해서 어, 혈안이 되어 있었고, 이제 그들이 그들을 그, 어, 체포하거나 어, 잡았을 때는 바로 처형을 하거나 옥에 가두거나 회유를 하면서 박해를 가했던 그런 일들이 수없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때 베드로는 바로 모든 곳에 흩어져 있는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바로 이 서신을 통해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믿음에 굳게 서 있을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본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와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 어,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을지어다. 자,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도로서 당시 그 본도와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서신을 통해서 간곡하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흩어진 나그네란 복음을 믿음으로 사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본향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인 바로 본향을 향해 가고 있는 나그네 길이 바로 이 땅에서의 삶인 것입니다. 본 서신에서 성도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리심을 통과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속의 은혜를 통해서 모든 죄에서 사함을 받고 이를 통해서 성령의 거듭남으로 정말 하나님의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난 성도, 바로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키고 있죠. 이런 자가 바로 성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창세전에 가지셨던 하나님의 약속으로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가질 수 있는 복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쉬운 것 같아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무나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그렇게 유능하고 똑똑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박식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만 그들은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의 그들의 똑똑이 생명의 복음을 듣고 깨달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건 놀라운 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나 같은 것이 무엇이간데 이런 귀한 은혜의 복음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복을 베풀어 주셔서 영생길을 가도록 이렇게 역사해 주셨는지, 이 세상의 삶이란 잠깐 아닙니까? 나그네 길입니다. 우리가 여기다 참 모든 참 목적을 두고 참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 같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참 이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모든 시간은, 모든 세월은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세월은 유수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속히 우리의 종말이 다가옵니다. 그때를 위해서 오늘을 지혜롭게 살 수 있는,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건을 받아들이고 믿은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과 죽으심이 바로 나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고백한 자가 바로 성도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들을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낳으셨습니다. 바로 베드로는 이러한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빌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본문 삼 절로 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누구를 위해서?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비록 이들의 각처에서 핍박과 박해를 받고 있지만 도리어 이들의 믿음이 어, 믿음의 그 신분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세상의 본향이 아닙니다. 바로 나그네 길일 뿐입니다. 육신적으로 고난과 시련의 직면에 있지만 이들이야말로 한 번밖에 없는 기회를 붙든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곧 내가 믿고 섬기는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을 믿어 성령으로 거듭나 산 소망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산 소망의 실체가 바로 누굽니까? 이런 대속의 과정을 거쳐서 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임마누엘을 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 영광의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살아있는 소망이 됩니다. 복음을 믿어 복음으로 사는 성도들의 장래에 대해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하늘의 기업을 상속받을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세월은 유한하지만 약속을 붙든 믿음의 사람들은 영원한 기업을 물려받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는 하나님의 후사다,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을 하나님의 상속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성도는 어떤 환난이나 핍박이라도 그것 때문에 무릎을 꿇을 수 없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이라도 결코 우리 기독교인들을 굴복시킬 수는 없습니다. 본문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여기서 이 말세란 예수님과 예수님의 그 초림과 재림 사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도 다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하나님은 말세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믿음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능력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구원받은 자는 그리스도가 이들의 생명이 되셔서 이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시험이란 뭐 세상 살면서 가난과 어려움과 질병과 갖가지 불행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특별히 신앙을 지키는 것 때문에 오는 시련과 고난과 박해와 어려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시련과 고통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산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성전 삼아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바로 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힘입어 그분을 믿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그분의 생명으로, 그분의 힘과 기력과 능력을 힘입어 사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주님은 영생의 성공을 위해서 나를 향한 그 사랑 하나만으로 끝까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시리에 빠지고 답답하고 절망스럽기도 한 그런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은 끝까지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함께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코로나 때문에 참 이번에 굉장히 저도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수척해지고 기운도 없어지고 호흡하기도 힘든 참 이런 지경에 있었는데 진실로 주님은 나의 힘이 되시고 기력이 되셨습니다. 잠자리에서 우리 주님께서 고난의 과정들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면서 바로 이거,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너를 위한 일들이었지 않냐라는 그런 감동을 주십니다. 주께서 채찍에 맞힌 그 고난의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내가 건강을 주께서 행하신, 받으신 그런 일들이었고, 우리 주께서 가난하게 사신 그 모든 것들이 나를 부유하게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고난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나를 위한 것이었다. 그것을 주께서 가르쳐 주실 때 믿음이 왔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기력이십니다. 나의 건강이십니다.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의기소침하면서 이것 때문에 굴복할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하면서 거기서 주님을 고백하고 믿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는 얼마나 힘이 쭉쭉 생기는지 모릅니다. 기력이 생깁니다.
얼굴도 달라집니다. 어느 목사님이 식사 중에 저를 보시더니 한 사, 오일 전에, 삼, 사일 전에 봤을 것입니다. 아, 이봉재 목사, 어, 그때하고 지금 얼굴이 완전히 달라졌네. 얼굴이 살아났어. 아주 번쩍번쩍하고 새로워졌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기력이 되시고 힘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기 때문이다 라는 그런 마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을 포기할지 몰라도 주님은 결코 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분의 생명으로 담대하게 믿음의 능력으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육신적으로는 시험을 통해서 갖가지 어려움과 고난과 목숨의 위협도 있지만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기약하고 있는데야 그까지 시험이 대수겠습니까? 다른 사람보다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상황이 열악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이보다 더욱 감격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고 있습니다. 내 그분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기만 하면 그분은 나를 위해서 일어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오직 그분의 생명으로 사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그분과 함께 영생을 사는 자들입니다. 자, 오늘 본문 칠 절에서 팔, 구 절 현대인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련을 겪은 순수한 믿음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존귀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 일이 없으나 사랑하고 있으며 지금도 보지 못하지만 그분을 믿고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기쁨으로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영혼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믿음을 정금과 비교를 합니다. 이 정금은 정금이 되기까지 수많은 단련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불에서 그 단련하는 과정은 고통과 괴로움이 따릅니다. 그러나 모든 불순물을 제거하고 정금이 되었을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순전한 믿음이 되기까지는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 속에서 다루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단번에 정금 같은 이런 믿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나의 그 모든 연약한 부분, 인간적인 부분, 세속적인 부분 하나하나 믿지 못하는 그런 것 하나하나 우리 주님께서 전부 시련의 과정을 통해서 다 걸러내 주신 것입니다.
오직 당신을 바라고 당신을 믿고 당신을 의지하는, 당신과 함께 살아가는, 당신을 주인으로 살아가는 이런 자가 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는 연단 속에서 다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련과 정말 연단이 온다고 해서 그것을 아프다거나 괴롭다거나 고통스러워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련과 연단 속에서 단련된 믿음은 금보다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도록 합니다. 그날에 주 앞에 당당히 서도록 연단의 모든 과정이 나를 벗어버리는 아픔이 비록 있지만 생명의 향내를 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영광에 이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을 가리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본 일은 없지만 사랑하며 또 지금도 보지를 못하고 있지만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믿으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기쁨으로 즐거워하는 믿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으로 자신 안에 오신 그리스도를 보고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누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실제를 경험하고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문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언자들은 이 구원을 자세히 살피고 연구하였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받을 은혜를 예언하였습니다. 누구에게 또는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그들이 연구할 때에 그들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리스도에게 닥칠 고난과 그 뒤에 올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드러내 주셨습니다. 예언자들은 자기들이 섬긴 그 일들이 자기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것임을 계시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일들은 하늘로부터 보내주신 성령을 힘입어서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 이제 여러분에게 선포한 것입니다. 그 일들은 천사들도 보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이 선지자들은 성도들이 받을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자세히 살피고 연구하며 예언을 했습니다. 어느 때 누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지 연구할 때에 그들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리스도에게 닥칠 고난과 그 뒤에 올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드러내 주셨습니다. 자기들이 예언하여 연구하며 살폈던 그리고 섬겼던 그 일들이 바로 자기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말세 성도들로 부르심을 받은 그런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는 것도 계시로 인하여서 알게 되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께서 인간과 함께 사셔서 영생을 이루시는 그 일들은 하늘로부터 보내주신 성령을 힘입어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 성도에게 선포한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천사들도 보고 싶어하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고난과 역경이 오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 거룩함을 간직한 멋진 믿음의 사람들로 만들어집니다. 베드로는 극심한 시험에 빠진 성도들이 신앙에 굳게 설 것을 위해서 지금 믿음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떤 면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복음을 믿을 수 있는 그런 시기에 살 수, 살아가고 있습니다. 좁은 문으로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붙잡을, 붙잡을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내가 가는 신앙의 길에 누가 나를 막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은 산소망이신 예수를 위해서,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일들을 위해서 얼마든지 자신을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심은 대로 거둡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육체의 그 기회, 얼마나 내가 생명을 위한 삭수를 위해서 심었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그날에 우리 주 앞에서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 서신을 통해서 주시는 이 교훈, 나를 위한 교훈인 줄 알고 우리 남은 때 지혜롭게 사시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